놀렸다. 단순히 놀렸다라고 하는 건 언어폭력에 가깝기 때문에 언어폭력은 대체적으로는 아주 심각한 처분이 나오지는 않아요. 그리고 나이도 되게 중요한데 로미랑 뭐 뭐라고?
로미랑 레나 삼인방은 사람이에요.
아, 사람이야?
어. 킹이라고 붙어 있어야 요정이고.
아, 그럼 요정은 사람이 같이 사는 거예요? 아, 그럼 요정이 지켜주면 되겠네.
아, 그쵸. <laughs> 멍청하면 이 부분이 약간 거슬리거든요. 그게 이제 약간 모욕의 정도가 된다면은 조금 더 처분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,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로미랑 레나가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인 것 같거든요. 제가 <laughs> 티니핑을 시청했을 때는. 그래서 굉장히 막 되게 높은 처분은 아닐 것 같다는 거.
일반적으로 초등학생들에 대한 처분은 중고등학생들보다는 한 단계 정도는 낮다라고 보셔도 돼요.
네.
왜냐하면 초등학생이 본인이 한 행위가 어, 처분 그리고 어떠한 이제 결과를 나타낼지를 예측하기가 어렵고, 그러니까 이제 고의성 부분에서는 좀 낮은 판단을 받기 때문에 초등학생의 경우에는 아주 높은 처분이 나오는 경우는 좀 드뭅니다.